오, 밀짚 모자. 어때? 좀 깊게 써줘야 돼. 이렇게 약간 눈썹 약간 안 보이게 써줘야 돼. 아, 바닷가 가자. <laughs> DP돼 있는 걸 한번 봐줘야 돼. 우리 VMD들이 지금 자라에서 어떤 스타일을 밀고 있나 요거를 이제 마네킹이 말해주고 있죠. 약간 베이지색 롱 린넨 스타일의 원피스랑 VMD의 픽이다. 진짜 많이 파졌다 이런 거는. 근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펀칭 자수 약간 있고 이렇게 주름 디테일.
안에 뭐 입어야겠네.
린넨인가 봐. With 린넨. 난 또 여름에 린넨을 좋아한단 말이지. 나는 상체가 별로 없는데 너무 파져 있으니까 드러내는 옷들이 많아가지고 상체 비냥녀들이 찾기가 어려워. 근데 이거 예쁘다. 예쁘지 않아 이거? 뭔가 인디안 스타일 느낌 나면서. 어?
거의 안에다가 뭐 털나시나 뭘 입고 입으라는 거 아닐까?
나 이거 입어볼까? 이거 예쁜데? 아, 이거 괜찮다. 귀여워 이거. 티셔츠. 노란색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답답하지 않은 니트 느낌? 여기 그런지 느낌 살짝 있고 빈티지하게. 빈티지하니까 약간 밑에는 살짝 뻣뻣하거나 이렇게 쫙 좀 단단한 느낌의 소재랑 매치하면은 이쁘게 입을 수 있지 이런 거. 여기는 무조건 레이어드야 자라는. 이것도 약간 레이어드 느낌으로.
음,
레이어드를 하든지 아니면 레이어드가 돼 있는 걸 사든지. 아, 진짜 편하겠다. 이런 거 좋은 점이 잘 늘어나는데 빵댕이가 안 비친다? 자라의 메인 드레스. 내 벨트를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벨트가 약간 디자인은 괜찮은데 좀 저렴해 보여가지고. 근데 엄청 길다. 진짜 이 바지 one pick이야. 너무 시원할 것 같고 넓어가지고 편할 것 같은데 또 약간 밝은 색깔은 다리 통통해 보일 수 있잖아. 근데 쫙 또 뭐 세로 줄이가 있어가지고 다리가 그렇게 부해 보이지 않고 예쁘게 입을 수 있겠다. 근데 기장 좀 줄여야 될 수도 있어. 유럽 브랜드다 보니까는 애들이 다리가 길어요. 그래가지고 난 짧잖아? 여기 아까 본 건데? 이런 거는 약간 어깨 넓은 사람들이 입으면은 어깨선도 없고 팔뚝살도 가려지고 되게 좀 날씬해 보이게 입을 수 있다, 이런 거 입으면. 어깨 넓은 사람들이 허리 한번 이렇게 딱 조여가지고 하얀 색깔 바지랑 입거나 이렇게 입으면 너무 세트 세트 느낌이라 하얀색이랑 입으면 이쁠 것 같아. 내가 한번 입을게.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약간 텍스처는 독특한데 컬러가 블랙이라서 과하게 화려하지 않거든? 그리고 여름에 이제 뭐 겉옷 필요할 때 픽하기 좋다 이거. 자라의 셔츠가 진짜 많은데 난 이게 이쁜 것 같아. 살짝 단단한 셔츠 좋아하잖아. 근데 막 엄청 두껍진 않고 색깔이 스카이 블루가 너무 예쁘잖아. 나 나오고 있어? 근데 나는 내 체형에 이런 게 잘 어울리지. 어깨 뽕. 어깨가 없기 때문에 트위드. 이게 어깨 없는 사람들은 이런 거를 골라보세요. 괜찮네. 얘 입어보고 싶네. S로 한번 입어볼게. 요거랑. 여기는 하비보다 상비 애들이 입기 좋은 옷들이 훨씬 많아. 그래서 우리나라 브랜드가 아니다 보니까는 하체 비만이 많잖아, 우리나라는. 그래서 자라나 마시모두띠에서 옷 고르기가 상당히 어려워. 요런 거는 우리나라 애들 체형에 잘 맞는 거지. 한번 입어보고 올게. 이거 캡내장 나시에다가 청바지에다가 레이어드로 하면은 이렇게 많이 덥지 않은 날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기장 좀 길긴 하거든? 근데 뒤에 이거 끈 조절이 가능해. 그래서 나 입어보고 올게. H&M도 잘 찾으면 노다지. 이렇게 수영복처럼 생긴 애들 있지? 왜 맨날 이거 넣어 입기 할 때 빠지잖아. 요런 거 이제 수영복처럼 딱 고정해주면 신생아들 이제 옷처럼 안 빠진다고. 이것도 약간 수영복같이 이렇게 되네. 이렇게 삼각 빤스처럼 돼 있다고. 자, 우리 하비 언니들을 위한 옷 골랐다. 내가 입은 거랑 지금 비슷하게 어깨 퍼프 살짝 들어가 있지? 검은색이지? 요런 거 그냥 한 장 입어주면 날씬해 보인다고, 하비 언니들. 목도 V라인으로 파져가지고. 근데 이거를 왜 달았을까? 오빠, 이거 치마 바지야. 이거 완전 괜찮아, 완전 괜찮아. 치마가 너무 짧으면 부담스럽잖아. 안에 바지야. 개꿀이라 이거 하나 사야겠다. 세트야. 나 이거 한번 입어볼게. 몇 개 더 골라가야겠다. 이런 거 봐봐. 지금. 이런 거는 어떤 사람이 입어야 되냐면은 가슴도 없고 골반도 없는 사람들이 요렇게 비대칭 라인으로 돼 있는 거 입으면은 완전 예뻐. 몸에 이렇게 굴곡이 없잖아. 이렇게 비대칭 하면은 되게 예쁘단 말이야. 근데 안 입더라고, 이런 거를. 오히려 이렇게 일자로 몸매가 딱 I자형인 사람들이 박시한 거 입으면 안 예쁘다고. 이런 거 입어야 되는데 그런 분들이 유난히 박시한 걸 입더라고. 약간 여행 갈 때 이런 거 입으면은 시원하지. 17,900원 엄청 싸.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냥 원래 이런 스타일의 원피스가 많긴 하잖아. 근데 어깨 꼬임이랑 허리를 잡아주고 약간 시아서커 느낌으로 오돌토돌한 원단이라서 시원해. 몸에 안 붙어. 근데 이런 가디건도 좋아. 이 끝에 이렇게 이런 거 레이어드로 입기 좋아. 근데 h&M은 자라랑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잘 보고서는 사야 된다는 거. 그 피곤하다 이제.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완전 얇아. 완전 얇은 가디건. 심플하게 나시로다가. 얘는 또 허리를 이렇게 묶어주는 스타일이네. 근데 저지라서 티팬티 안 입으면은 그냥 빤스 입으면은 그거 엉덩이 다 보인다. 요즘 이런 치마 바지가 많더라고. 괜찮다. 왜냐면은 그냥 입으면은 엉덩이 팬티가 좀 부담스럽잖아. 이 엉덩이 절묘하게 가려주는 거 이런 거. 나 이거 입어봐야겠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나 이거 입어볼게. 내가 펀칭 자수를 좋아하잖아.
응.
펀칭 자수인데 블랙 약간 파지긴 했는데 안에 받쳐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이런 거는 뭔가 심플한데 단추가 한 끗이야. 이런 거는 이제 수영복이랑 입기 좋고
시스루.
보트넥이잖아. 그러니까 살짝 그 노출감이 있어. 목 긴 사람들이 입으면은 좋을 것 같아. 목 길이가 약간 보완되는 느낌으로. 가로 착시가 있으니까 나 같은 애가 좀 잘 어울리지. 이런 거는 이제 목 짧은 사람들이 여름에 이제 여행 갈 때 목 짧은 사람들이 이런 거 입으면 좋겠다. 약간 셔츠 살 때도 텍스처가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하잖아.
응.
그런 것들이 여름에 살에 안 붙어서 시원한겨. 시아서커 느낌으로다가. 여기 누워있는 애들이 상대적으로 싼 애들이야. 누워있는 애들이 상대적으로 싸. 이런 거 완전 괜찮은데? 약간 린넨인데 살짝 비치는 감이 있긴 한데 되게 여행 갔을 때 원피스로 입기 좋을 것 같아. 되게 바닷가 같은데 스카프 하나 두르고 시원해 보이지? 근데 좀 길다. 키 큰 사람이 입기 좋겠다. 요런 거는 중년 여성들이 되게 입기 좋잖아. 품도 좀 있고 나랑 같이 찍어줘. 이게 또 팍 파져 있으니까 시원해 보여, 여름에. 그리고 색깔도 파란색이잖아?
그러네.
시원해 보여.
시원해 보이지? 색깔이 중요해. 여름에는 시원한 색 사야 돼. 이런 건 나신데도 좀 더워 보인단 말이야. 레이어드 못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같이 옆에 있는 짝꿍이랑 입으면 되거든? 이런 것도 등이 많이 파져 있는데 이런 자켓이랑 입으면 괜찮은 거지. 그 컬러 조합을 이미 해놨어. 얘도 보면 카키에다가 브라운이잖아. 이미 MD들이 컬러를 조합해놨기 때문에 옷 못 입는 사람들이 이미 MD들이 이렇게 카키 브라운 알아서 조합을 해놔서 이대로 입으면 되는 거야. 뭐 내가 코디를 못하겠다 한다면. 여름에 dragon bag. 왜 다 그 똑같은 dragon bag 들잖아. 요거는 좀 다르네. 원래 dragon bag이 다 이 위빙으로 여기까지 돼 있는데 얘 괜찮다. 이쁘다. 얘 크기가 엄청 큰데? 크기가 엄청 커. 얘 가격 얼마인지 맞춰봐.
12만.
63만 원? 조끼들은 원래 단독으로 입어야 간지가 나거든? 근데 단독으로 입으려면은 너무 파지면 안 돼. 조끼 고를 때. 그러면은 무조건 너무 파진 거면 이제 레이어드를 해야 되잖아? 근데 나는 이제 조끼를 단독으로 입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넥라인은 꼭 봐줘. 여기가 좁으면 이제 한 장 입을 수 있어. 안에 캡 내장 나시 같은 거 입고. 이건 뚫려있긴 한데 좀 더울 것 같아. 소재를 보니까. 여름에는 무조건 어때야 된다? 차라리 이런 게 낫다. 이거 비교해보면은 요게 더 구멍이 큰데 더 두께감이 있어서 더 덥다는 거지.
두께감.
이런 것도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이쁘겠다. 색깔이 네이비가 요거는 무조건 너무 파져가지고 안에 그거 입어야 돼. 레이어드 해서 입어야 돼. 여기 안 봤다. 여름에도 긴 팔 얇은 거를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 실내에서 에어컨이나 이런 거 트니까 이런 거는 막 휘뚜루 마뚜루 입기 좋은데? 되게 단정해 보이고, 그치? 세로 착시가 있어서 좀 날씬해 보일 것 같아. 이건 러블리 해가지고 젊은 애들이 입기 좋다. 내가 입을 만한 게 한 여긴 약간 그런지 스타일이네. 이건 약간 그런지 스타일인데? 원래 마시모두띠가 미니멀하긴 한데 이런 destroyed 디테일이 있으면은 좀 그런지한 느낌을 주기도 해. 난 이런 거 좋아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지로. 이런 건 또 살짝 레이온 느낌? 실키하고 부들부들 거려가지고 완전 그런지 룩이랑 반대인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입기 좋겠다. 이런 거는 그치? Face tracking 있어. 이렇게 얇은 니트가 요즘 다 보트넥으로 나와. 나도 하나 그때 소개했잖아. 미오이 거 블라우스, 그 니트. 너무 좋아. 나 캠내장 날씨에 입기 너무 좋아. 시원해. 그리고 은근 시원해. 긴데 더 시원해. 반팔보다. 살도 안 타고. 얘는 옷이 진짜 특이하다? 뭐 어떻게 입는데? 쇼리랑 그다음에 옷이랑 합쳐졌어. 이런 거는 많이 파지지 않아서 단독으로 입기 좋겠다. 내가 하나를 또 골라서 또 입어봐야지. 내가 여름에 필수템으로 소개했던 약간 tunic 느낌의 브이넥이 되게 많이 있어. 컬러별로. 얘는 약간 컬러가 회색이랑 브라운 사이? taupe 컬러인데 이런 거는 좋은 점이 비치질 않으니까 단독으로 입을 수 있고 브라만 하고 입을 수 있는. 뭘 입어볼까?